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가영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스윙을 교정을 하는 이유가 보통 이 스윙의 흔들림이 많고 또 그리고 스윙이 큰 경우에 이 스윙 교정을 하려고 하시잖아요. 자, 그런데 이 스윙 교정 그만큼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쉽게 교정을 할 수 있냐? 바로 이 어드레스의 교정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어드레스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자, 어드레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제가 첫 번째로 알려드릴 부분, 바로 역피봇이 되는 부분이에요. 보통 이렇게 역피봇이 되는 분들이 백스윙을 할 때 몸이 뒤집히게 되죠. 자, 백스윙을 할 때 이렇게 뒤집히게 되면은 이제 살살 치려고 하면 이제 보상 동작에 의해서 뒤집히면서 공이 오른쪽으로 가게 되고, 또 이게 뒤집힌 상태에서 이제 세게 치려고 하면 몸이 나가면서 왼쪽으로 공이 가는 이제 와이파이 구질이라고 해요. 자, 이런 식으로 공이 여러 구질로 가기 때문에 꼭 교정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 역피봇이 되는 부분 교정을 하는데 이질감이 상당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어드레스에서 틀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그리고 이 어드레스를 교정함으로써 이 역피봇을 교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통 역피봇이 되는 분들 중에서 이 어드레스에서 틀어지는 부분, 바로 이 왼쪽 눈으로 과도하게 바라보는 분들이에요.
왼쪽 눈으로 공을요?
네, 이 왼쪽 눈이 주시인 분들이 보면은 이 왼쪽 눈으로 과도하게 이렇게 바라보면서 어드레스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 백스윙을 할 때 왼쪽 눈으로 바라보게 되면은 마치 백스윙이 좀 더 편하게 돌아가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왼쪽 눈으로 바라보면서 이렇게 고개 자체가 돌아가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
그거 다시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음.
왜냐하면은 지금 김가형 프로 모습을 보고 어, 우리 아마추어 분들도 누가 찍어줬을 때 한번 봤을 때 아, 내가 시선 처리가 어떻게 되는지 이거 상당히 중요하다는 얘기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
네. 어.
예.
사실 자기 스윙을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보통 어드레스는 이렇게 편안하게 그냥 똑바로 하면 되는데 왼쪽 눈으로 바라보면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고개가 돌아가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
자, 그렇게 되면은 사실은 이 어드레스가 스윙의 시작점인데 시작점 자체부터 이렇게 살짝 뒤집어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뒤집어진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 머리의 축이 가장 이 몸에서 무겁잖아요. 자, 무거운 이 머리가 이 뒤집혀져 있는 상태 그대로 더 뒤집혀지게 되는 거죠.
음,
자, 이렇게 뒤집혀지게 되면은 당연히 이 역피봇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제가 이 왼쪽 눈으로 바라보면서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서야 되는데 이렇게 왼쪽 눈으로 과도하게 바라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도 잘 맞추네요.
좋은데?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왼쪽 눈으로 심하게 바라보게 되면은 이 고개 자체가 뒤집히게 되면서 구질 자체가 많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자, 그러면 어떻게 교정을 해야 하느냐? 자, 반대의 눈으로 바라보시면 되죠. 이 오른쪽 눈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자, 어드레스를 할 때 오른쪽 눈으로, 자, 그전에는 왼쪽 눈으로 바라보셨던 분들, 자, 이렇게 돌아가 있죠. 자, 반대로 오른쪽 눈으로 바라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고개가 아까 뒤집혔던 것과 반대로 어드레스를 하게 돼요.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한 상태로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고개가 살짝 돌아가더라도 자, 뒤집히는 정도의 백스윙까지는 나오지 않게 되는 거죠.
음.
자, 어드레스를 자, 오른쪽 눈으로 바라봐서 마치 뺨이 지면을 바라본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드레스를 취해주는 거예요. 자, 오른쪽 눈으로 바라본 상태에서 자, 기존에는 왼쪽 눈으로 바라봤죠. 그대로 반대의 눈으로 오른쪽 눈으로 바라본 상태로 어드레스를 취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
Good shot.
음. 방향성이 달라지겠네요.
네, 이렇게 스윙을 하면 스윙 교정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 어드레스의 교정, 이 왼쪽 눈으로 바라봤던 걸 이제 오른쪽 눈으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똑같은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도 이 뒤집히는 것이 상당 부분 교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니, 이렇게 간단해요?
<laughs> 네, 간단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역피봇에 대한 그래서 이제 올바르게 교정을 해주는 거를 지금 김가형 프로 얘기를 했, 얘기를 했잖아요.
<laughs>
네.
그런데 아니, 조대현 프로 정말 이 시선 처리 하나가 이렇게 간단해요?
아, 왼쪽 눈으로 째려보는 것도 맞고 오른쪽 째려도 맞아요. 자, 어떻게 째려보느냐가 틀린 거예요.
음.
어.
자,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딱 째려 이렇게 쳐다봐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하신 왼쪽 눈으로 보려고 뒤집어지는 거가 하나 빠진 게 여기에 살짝 내려줘야죠.
네. 어.
그러면 뻣뻣한 아마추어들의 회전을 도와주는 역할은 할 수 있으나 왼쪽 눈으로 보랬지 하고 이건 뒤집어진 거기 때문에 지금
아.
아.
말씀하신 대로 너무 허전한 공간에 바로 올라가면 뒤집어지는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건 맞지요.
아, 듣다
아.
네네네.
보니까 이 어드레스 할 때 이 시선 자체가 얼마나 중요한지 어, 다시 느끼게 됐어요.
그 솔직히 김가형 프로가 오늘 준비한 게 또 앞으로 더 나오겠지만 뭐 스윙을 어떻게 올리고 어떻게 하고 어떻게 치고 이게 아니라 정말 기본적인 것만으로 해도 올바른 스윙 동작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음. 네.
네.
네, 여러분들이 이 어드레스에 대한 중요성을 사실 별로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이 어드레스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스윙의 시작점이에요. 근데 그 점 자체가 잘못되게 되면 스윙 시작할 때부터 끝까지 잘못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레슨하는 거 꼭 잘 들어보셔야 합니다.
자, 제가 두 번째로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이 스웨이 동작, 그리고 이 스웨이 동작에 의해, 의해서 이 오버스윙이 되시는 분들인데요. 자, 이 스웨이가 되는 이유는 바로 이 오른쪽 골반이 백스윙을 시작, 시작을 할 때 이렇게 밀리는 분들이에요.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밀리게 되면서 이게 마치 내가 체중 이동을 아주 잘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백스윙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자, 그런데 이렇게 골반이 오른쪽으로 밀리게 되면요, 여러분. 골반은 밀리지만 사실은 어깨 턴은 되지가 않아요. 골반이 밀린 상태에서 어깨도 같이 턴을 하려고 하면 중심이 오른쪽으로 쏟아지겠죠. 자, 그래서 골반은 이렇게 밀리지만 어깨는 돌아가지 않아서 결국은 꼬임이 잘 느껴지지 않고 그만큼 팔이 많이 넘어가는 오버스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자, 제가 이 스웨이 동작을 하면서 이제 스윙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제 골반이 어떻게 밀리는지 한번 잘 보세요.
김가형 프로의 여러분 그 하체 골반 쪽을 좀 유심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오른쪽 골반을 이렇게 밀면서
아, 그
연기한 거죠 지금?
잘 맞지도 않네요. <laughs>
<laughs>
어, 이게 내 스윙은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스윙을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아,
이렇게 골반이 오른쪽으로 밀리는 동작이 마치 체중 이동을 한다라고 몸에서 착각을 일으키는 거죠. 근데
예,
어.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면 사실은 이렇게 티박스에서는 평평하기 때문에 리듬만 잘 맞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 good shot을 날릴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페어웨이에 갔을 때, 자, 오르막도 있고 또 내리막도 있잖아요.
네.
자, 그런 데서 하체가 이렇게 흔들리게 되면은 사실 이 정타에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질문 있어요. 아, 그러면 그 이제 주변에 있는 동, 뭐 진달래 아나운서도 아마 그런 경험 있을 것 같아요. A라는 골프장은 평평해요. 페어웨이가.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큰 높낮이 경사가 별로 없어요.
네.
그런데 어떤 골프장은 B라는 골프장은 undulation, 페어웨이도 undulation이 좀 많아요.
아.
그런데 잘 치다가도 B라는 골프장 undulation 데만 가면은 그 스코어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 그래서 그거 거기는 절대 가기 싫다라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에 관, 관련이 있는 거예요?
네, 아마 박상준 아나운서가 좀 스웨이가 되지 않나 <laughs> 싶은데요. 자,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밀리시는 분들은 사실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이 지면이 어려운 나이에서는 사실 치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네, 물론 저희도 어렵긴 한데 특히나 하체가 많이 흔들리시는 분들은 이 꼭 교정을 하셔야지 정타에 맞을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아,
자, 그런데 자, 왜 그러느냐? 근데 제가 레슨을 이제 처음에 저한테 레슨을 오시는 분들한테 꼭 체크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한 번도 이런 체크를 해본 적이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대부분이 아니라 거의 다 이렇게 체크를 안 하시는데, 처음에 제가 어드레스 체크를 합니다. 자, 어떻게 체크를 하느냐? 자, 여러분들이 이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 척추 각도가 굉장히 곧게 똑바르게 있으면 굉장히 좋지만 이렇게 척추가 굉장히 올곧은 분은 아마 한 십 퍼센트도 되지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보통 왼쪽 골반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분들이 한 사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올라가 계신 분들이 한 사십오 퍼센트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아.
자, 그런데 왼쪽 골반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분들은 사실 제가 이제 레슨을 경험, 레슨을 해보니까 그렇게 골프 스윙에 크게 오류를 범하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오른쪽 골반이, 나는 분명히 똑바로 어드레스를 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분들 어드레스를 했을 때 나는 분명히 똑바로 서 있지만 자, 이렇게 틀어져 있는 거예요.
음.
자, 이렇게 틀어져 있는 상태가 되면 이 골반 자체가 오른쪽으로 살짝 밀려 있고 오히려 이 어깨는 왼쪽으로 이렇게 쏠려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제가 지금 굉장히 심, 심하게 이렇게 모양을 보여드렸지만 자, 아주 소-, 조금 미세하게라도 이렇게 좀 틀어져 있는 분들 백 퍼센트 스웨이가 됩니다. 자, 그런데 자, 제가 오른쪽 골반을 살짝 오른쪽으로 이렇게 높여놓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고 스윙을 해볼게요.
아.
자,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면은 오른쪽 골반이 굉장히 많이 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하셔야 하는데, 자, 이게 이 정면에서 봤을 때는 내 골반이 어떻게 틀어졌는지 잘 확인이 안 돼요. 자, 그래서 어떻게 확인을 하셔야 되느냐, 이 앞면이 아니라 앞면으로 봤을 때는 이 팔의 모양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아서요. 자, 제가 살짝 뒤로 돌아볼게요. 자, 이렇게 뒤로 돌아보게 되면은 어드레스를 했을 때, 자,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어보면은 어드레스가 어떻게 틀어졌는지 잘 보일 거예요. 자, 어드레스를 난 분명히 똑바로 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이렇게 똑바로 서 계신 분들도 있고 이렇게 살짝 틀어져 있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니, 지금 정도로 오른쪽이 높게 가시는 분들도 있다란 얘기예요.
네, 생각보다 많고요. 근데 이걸 알고 계시는 분이 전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아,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 골반이 올라가 있는 분들 분명히 이 골반을 각도를 맞춰 주셔야 하는데요.
그래요? 어.
자, 어드레스를 할 때 오른쪽 무릎을, 자, 이렇게 오른쪽이 올라가 있죠. 자, 올라간 상태를 오른쪽 무릎을 살짝 안쪽으로 넣어주게 되면은 이 골반의 높낮이를 우선 맞출 수가 있죠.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안쪽으로 넣어주면서 왼쪽으로 골반을 살짝 밀어주는 거죠.
자, 제가 어드레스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른쪽에 올라가 있는 분들은 오른쪽 무릎을 살짝 안쪽으로 넣어서 골반을 살짝 왼쪽으로 슬라이딩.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주게 되면은 마치 왼쪽에 굉장히 이 하체가 많이 밟혀 있는 느낌이 들 거예요. 네, 맞습니다. 자, 왜냐? 어드레스를 그동안 오른쪽으로 많이 치우쳐 있던 분들이기 때문에 골반을 살짝 무릎 안쪽으로 넣어서 슬라이딩을 해주어야 정상적인 어드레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자, 무릎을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준 상태에서 자, 슬라이딩을 해주는데 자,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골반을 이렇게 밀어줄 때 상체가 같이 왼쪽으로 밀리지 않게 이것만 주의를 하시면 돼요.
음.
자, 그러면 느낌이 어떤 느낌이 드느냐? 하체는 왼쪽에 살짝 체중이 있는 느낌이 들고 상체는 살짝 오른쪽에 있는 느낌이 들어야 해요. 기존에 이렇게 틀어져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반대의 느낌이 들어야 하죠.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고 스윙을 하시면 되죠. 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골반이 틀어져 있죠. 무릎을 안쪽으로 넣어주면서 왼쪽으로 살짝 슬라이딩. 자, 이렇게 올라가 있는 분들, 올라가 있는 분들은 자, 무릎을 살짝 안쪽으로 넣어서 왼쪽으로 슬라이딩 해주는 느낌으로 자, 어드레스를 해주는 거예요. 자, 이때 상체가 같이 왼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상체는 그대로 뒤에 있는 상태에서 골반만 왼쪽으로 살짝 밀어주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고 스윙을 해볼게요. 자, 살짝 밀었죠. 골반을 살짝 왼쪽으로 밀어넣고
Good shot.
음, good shot.
스웨이 됐을 때 항상 김가형 프로 옆에서 이렇게 넣으세요 그러면 좋겠는데 <laughs> 그러기는 어려우니까. 네.
자, 이렇게 살짝 옆으로 넣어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스웨이를 상당 부분 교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자, 여기서 제가 한 가지만 더 팁을 드릴 거예요. 자, 어드레스를 이렇게 살짝 왼쪽으로 넣어줬다면, 자, 이 상태에서 스웨이가 되시는 분들은 보통 이 하체의 턴을 돌리지 못하고 그대로 오른쪽으로 밀려서 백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들, 자, 어드레스 살짝 왼쪽으로 밀어 넣어줬죠. 자, 이 상태에서 골반을 다시 오른쪽으로 미는 것이 아니라 골반을 우양한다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돼요. 자, 많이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살짝 밀었죠. 자, 민 상태에서 그대로 골반이 우양우한다라는 느낌으로 자, 왼쪽 축 그대로 돌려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백스윙을 해주게 되면은 오른쪽으로 밀리는 동작도 줄어들게 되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깨 회전이 충분히 되기 때문에 팔 자체도 오히려 많이 넘어가지 않고 오버스윙을 줄일 수가 있는 거죠.
음.
아.
자, 제가 이 골반을 왼쪽으로 밀어 넣은 상태에서 자, 골반이 오른쪽으로 다시 오는 게 아니라 제자리에서 자, 왼쪽 발이 좀 더 힘이 가 있는 느낌에서 자, 그대로 돌아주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고 스윙을 해볼게요. 자, 골반을 살짝 안쪽으로 넣어주고 자, 이렇게 스윙을 해주면은 스웨이 동작이 충분히 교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아니, 그런데 그 프로들도 스윙할 때 보면 느린 그림, 뭐 유명 선수들도 머리가 사, 그 원래 어드레스 위치보다는 살짝 우측으로 이동하시는, 이동하는 프로들도 많더라고요.
음. 아.
네.
그런데 골반이 전혀 안 가요?
골반은 전혀 움직이면 안 돼요. 근데 오히려 예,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 머리를 고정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머리를 고정하면서 이 오히려 하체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밀리시는 분들이 상당수입니다.
음.
자, 그래서 이 머리를 너무 고정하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하체가 오른쪽으로 밀리는 것이 아니라 자, 제자리에서 턴. 자, 상체는 사실 오른쪽으로 살짝 가주는 게 정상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하체를 더 잡아주고 여기에 딱 벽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밀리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우양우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스웨이 되지 않는 정말 좋은 스윙을 하실 수가 있죠.
어, 근데 아무리 프로라고 해도 그게 단 일 센티미터도 안 움직일까, 우측으로?
아.
조던 프로?
<laughs>
아유, 일 밀리미터도 안
어
일
움직이겠죠.
진짜요?
센티미터가 아니라 일 밀리미터도요?
그럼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드레스를 하면 오른쪽 힙과 저 뒤에 어떤 걸 이렇게 한쪽 눈을 감고요.
예.
거기서 좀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이렇게 봐보세요, 한번.
예.
아.
그러니까 티비를 보는 시청자분들께서도 김가형 프로가 샷을 하거나 이따가 조도현이가 샷을 할 때 오른쪽 힙하고 뒤쪽에 어떤 걸 이렇게 맞춰본다면 머리가 움직이는 한이 있어도 힙은 아마 전혀 움직이지 않네, 이런 걸 볼 수 있을
예. 아.
음 그럼 상체는 좀 움직이면서 머리도 살짝 움직이던데 그건 괜찮은 건가요?
거거든요. 네네.
네, 그 아마 여러분들이 힘 빼라, 힘 빼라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봤을 텐데 이 하체의 힘을 이렇게 빼시면 안 되고요. 이 하체는 잘 잡고 이 상체가 힘이 이렇게 빠져서 살짝은 좌우로 움직이는 것은 괜찮습니다. 오히려 그게 정상이라는 거죠.
어. 음.
네.
아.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배치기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자, 제가 이제 레슨을 하다 보면은 혹은 이제 필드 레슨을 나가다 보면 가장 고민이다, 아마추어들은 아마 이게 제일 고민이다라고 말씀을 하는, 하시는 게 바로 이 배치기 동작이에요.
음.
근데 이 배치기 동작이 사실 이 스윙 교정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죠. 자, 왜냐? 바로 이 배심으로 치기 때문이에요. 자, 스윙을 할 때 이 배를 뭔가 이렇게 들어야만 내가 힘을 제대로 썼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배를 치지 말라니까 자꾸 이 스윙에 힘을 안 실어주는 느낌이 들어서 이 스윙을 제대로 하기가 힘들고 스윙 교정이 잘 안 되는데요. 자, 이렇게 얼리 익스텐션 동작, 이 배치기 동작이 되는 이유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제가 오늘 가르쳐드릴 포인트는 바로 오른쪽 다리입니다. 이 오른쪽 다리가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을 시작을 할 때 빨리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자, 이런 분들은 백 퍼센트 이 배치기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자, 제가 한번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위로 치면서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스윙을 해볼게요. 잘 보였나요? <laughs>
근데 사실 굳이 이상하게 치려고 하는 게 더 어려운 거 같아요.
네, 제가 <laughs>
근데 너무 잘 따라해요, 배치기를.
어.
그러니까.
제, 제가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앞으로 치는 느낌을 한번 강하게 줘봤는데, 자, 이 동작이 나오시는 분들 혹은 아, 내가 오늘따라 유독 하체가 좀 많이 일어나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 이렇게 필드에서 바로바로 적용을 할 수 있는 어드레스 교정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아.
자, 뭐냐? 자, 평상시처럼 똑같이 어드레스를 합니다. 자, 이렇게 똑같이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자, 제 오른쪽 다리, 자, 알, 앞에 발가락 부분을 바깥쪽으로 살짝 열어주는 거예요.
어? 오른쪽 발을요?
오.
네, 자, 오른쪽 다리를, 자, 원래는 이렇게 똑바로 서죠. 자, 이렇게 선 상태에서 살짝 오픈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살짝 오픈을 해주게 되면은 이 무릎이 바깥쪽으로 벌어지게 되면서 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것 자체가 좀 불편해지게 되어 있어요.
음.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오늘따라 좀 하체가 많이 흔들린다, 그리고 다리가 좀 많이 앞으로 튀어나간다 하시는 분들은 자, 어드레스를 똑같이 서시고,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만 발을 살짝 toe open을 해주시는 거죠.
음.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 자, 제가 해볼게요. 자, 어드레스 똑같이 서시고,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만 살짝 바깥쪽으로 벌려놓고,
어. 그렇게 하는 이유가 이 오른 다리가 튀어나가지 않게끔 해주는 건가요?
네, 미연에 방지를 해주는 거죠. 이 배치기 동작을 할 때 막 스윙을 너무 교정을 하려고 하면 오히려 이게 잘 안 되니까요.
음.
이 오른쪽 다리만 살짝 바깥쪽으로 벌려주는 것만으로도 이 하체가 많이 들리는 것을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제가 이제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벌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다리 자체가 이렇게 뒤로 빠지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자, 이렇게 빠지게 되면 몸 전체가 이렇게 막히기 때문에 이 절대 이렇게 돼서는 안 되고요. 자, 이 뒤꿈치 선상이 맞아야 합니다. 예, 뒤꿈치는 이렇게 같이 맞아야 하고, 자, 뒤꿈치 맞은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 다리만 살짝 뒤로 빼주는 거죠. 자, 이렇게 살짝 뒤로 빼준 상태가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 오른쪽 다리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것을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드레스. 자, 이렇게 하고 살짝 오른발을 뒤로 빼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뒤로 빼준 상태에서
Good shot.
음. 확실히 이제 배치기는 안 할 수 있겠네요.
네, 지금 제가 네, 원래 했던 동작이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오른쪽 다리가 너무 안 치고 나가는 느낌이 드네요.
아니 근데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김가형 프로처럼 방법을 알려줘야지. 우리끼리 나가면 그러잖아요. 아, 배치기 같아. 배치기 하지 마, 배치기 하지 마 이렇게만 얘기하지 어떻게 하는지를 안 가르쳐줘.
맞아. 어떻게 하는지 모르잖아요.
그래도 나름 배치기 하는 사람은 고수인 거예요. 그럼요.
<laughs> 예.
네, 제가 오늘 이 스윙 교정을 어떻게 하면 제일 쉽게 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렸는데요.
네.
이 어드레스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하지만 스윙의 시작점입니다. 이 시작점을 어떻게 만들어 놓느냐가 여러분들의 스윙의 길을 다 만들어내는 건데요. 자, 만약에 역피봇이 되시는 분들은 왼쪽 눈이 아니라 자, 오른쪽 눈으로 바라보는 동작. 그리고 자, 두 번째로는 이렇게 스웨이가 되면서 오버스윙이 되시는 분들은 자, 골반이 내가 틀어져 있진 않은지 꼭 확인하시고 오른쪽으로 살짝, 오른쪽 무릎을 살짝 왼쪽으로 밀어주는 것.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배치기 동작은 이 오른쪽 다리를 살짝 열어주고 어드레스를 해주는 것. 자, 어드레스 굉장히 쉽죠? 이 부분만 교정을 해주신다면 여러분들도 필드에서 이질감과 부담감은 줄이면서 이 스윙 교정은 최대치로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잘 들었습니다.
<laughs> 네.
참, 특별한 어떤 이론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음.
우리가 정말로 알아듣기 쉽고 그냥 친구들끼리 나가서도 서로서로 봐줄 수 있는, 고쳐줄 수 있는 아주 정말 어, 바로 뭐 필드에서 라운드 할 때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고, 김가형 프로 레슨이요.
음. 네.
와, 하루하루가 다르게 너무 좋아져요.
그리고 쉽게 설명을 해주니까 딱 알아듣겠어요.
예, 그러게 말이에요. 학원 다니나 봐요.
꼭 한번, 네.
예.
꼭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번엔 정말 많은 분들의 고민이실 것 같은데요. 바로 조도현 프로가 필드에서 어떻게 하면 우드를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지 알려준다고 합니다.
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